안녕하세요. 무당이 알고 싶다 무알TV의 PD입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가져온 주제는 생년월일만 제공해드리고 느껴지시는 운기나 기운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연예인은 아니고, 연예인은 아니래요. 화려하다 뭐 이런 소리도 안 나오고, 뭐 재주가 뛰어나다 소리도 안 나오고, 근데 열심히 했다, 열심히 살았다. 근데 남의 말에 너무 휘둘렸구나. 첫 마디가 그러죠. 너무 남의 말에 휘둘렸고 남한테 많이 휘둘렸다. 남자 자체가. 근데 이 사람이 성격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자존심이 없는 것도 아니고, 자존심 만만히 세고 고집 만만히 있는 사람이야. 근데 이 사람이 한 6, 7개월 상간에 뭔가 6, 7개월? 이 사람 마음 먹기에는 한 1년 정도? 1년 내외에서 뭔가 심적인 변화가 있었어요. 이 사람이 나 이제는 내 맘대로 가야겠다. 뭔가 마음이 굳혔대. 이제는 예전 내 딴 사람 말 안 듣고 내가 내 쪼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가야겠다라고 이제는 마음 먹은 것 같거든. 근데 이 사람 나쁜 짓도 되게 많이 했대. 모르겠어. 이제 뭐 과거에 했던 이런 것들 때문에 아직 정리가 안 된 것들이 있다. 예를 들어 관재나 뭐 이런 구설은 계속 갖고 있는 거, 이 구설은 계속 갖고 있어. 이제는 내 맘대로 할 거야. 뭐 이런 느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란다. 이제는 똑바로 갈란다. 이렇게 마음 먹었다 그래. 그리고 이분 지금 흐름으로 우리가 이렇게 컨텐츠를 몇 개 했잖아요. 이렇게 하면 보니까 이 사람 연예인은 아닌 것 같고, 그러면 또 혹시나 국회의원인가? 상추 썼다는데. 국회의원이 맞는 것 같은데. 그럴 수, 24년도에 시끌벅적 할 거야, 이 사람.
네, 맞아요.
구설도 구설이고 관재에 뭐 터질 것들이 남아있나 봐. 올해 뭔가 터질 건 터지고 정리될 건 정리가 된다. 사람 관계도 마찬가지고 인해관계 뭐 이제 관재 구설 이런 것들에 대한 이런 것들이 올해 어쨌든 조금 정리가 될 것 같아. 2, 3년 안에 것들에 대한 미리 준비, 대비를 하는 것 같은 느낌? 훗날을 도모하는 느낌? 이제 그냥 똑바로 그냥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 내가 하고 싶은데 내가 하려던 대로 그렇게 다시 시작하자. 국회의원 맞지?
네.
이름이 뭐예요?
국회의원 한동훈.
한동훈님. 몰라, 나는 국회 이런 미리 말씀드리는데 저는 이분의 온기나 이분을 보는 거지, 저는 뭐 국민의힘? 뭐 민주당, 여당, 야당 이런 거에 대한 용어를 잘 몰라요.
네.
기똥량한 거지. 그래서 뭐 누구 편이니 누구 편이니 안 하셨으면 좋겠어. 저는 편이 없습니다. 그냥 나라 살릴 뿐이면 돼. 근데 약간 이 사람 다 좋은데 글쎄 큰 자리까지 노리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이거는 나중 얘기인데 어쨌든 윗자리도 넘보고 있는 것 같아.
된다 안 된다는 또 내가 컨텐츠를 만들어야겠지? 근데 된다 안 된다는 추후에 얘기를 할 테지만 이분도 뭔가 큰 자리를 노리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막 준비하고 있어. 그래서 이제는 예전에 남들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오고 내가 악으로 깡으로 이렇게 해서 어떻게 어떻게 올라왔지만 이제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다. 내가 해야 된다. 이미 마음 먹었어. 그래서 깨지는 것도 내가 깨지고 할 건 내가 다 하겠다. 받을 거 내가 받고 뭐 욕먹을 거 욕먹고 이제는 그냥 발 벗고 나서야겠다. 그냥 매 하루라도 일찍 맞으셔야 될 것 같아, 한동훈님. 그래야 본인 운이 맞아. 이제는 막으려 하지 말래. 이제 뭔가를 얼른 빨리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뭔가 매를 맞아도 빨리 맞아라. 그래야 본인의 운기에 맞게 흐름이 갈 것 같거든. 그럴 것 같아. 이분 큰 자리도 노리고 있어요.
아, 큰 자리라면 혹시 대선?
또 노리고 있는 것 같아.
아,
근데 이 사람 은근히 소심해요. 그러니까 악도 있고 깡도 있고 다 있는데 소심한 면도 있어.
음,
잘 삐져. 그런 것들이 남들한테 표를 내는지 안 내는지 나는 잘 모르겠지만 삐지는 거 좀 적게 하셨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제는 본인이 하고자 하는 대로 움직여라 그러시거든.
아,
그게 옳은 길이면 그대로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뭔가 모르겠는데 긍정적인 그전에는 뭔가 검은 이런 나쁜 거에 대한, 물론 나쁜 놈은 맞아. 근데 이제는 그 나쁜 놈 안 하려고 하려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분에 대한 운기는 24년에 구설도 관재도 있고, 근데 이거는 이 사람이 감수하고 있는 것 같으니 이거는 뭐 맞아야지. 그럴 것 같아요. 이분은 건강상에 뭐 딱히 보이는 건 없고 이미 뭔가 이 사람은 계획이 되어 있는 거야. 지금 24년에 이렇게 해야겠다. 그 틀을 이미 본인이 다 잡아놨어. 그래서 그 구설 이런 것들도 본인은 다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다. 관재가 되더라도 본인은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다. 나쁜 짓도 많이 했다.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한 책임을 지려고 한다? 라고 보여. 몰라, 이 사람이 뭘 했는지 나 진짜 몰라요, 여러분. 난 누구 편이니 누구 편이니 하지 말아주세요. 난 상관이 없어. 근데 몰라, 과거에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았던 사람인지 난 잘 모르겠지만 이 사람은 이제 무언가 긍정적인 옳은 판단을 해서 긍정적으로 앞으로 가려고 노력을 하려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의 콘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천상선녀 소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